자, 십 강의 사 번 한번 봐봅시다. 자, 십 강의 사 번을 보면, 자, 어, 사 번 옆에 지식의 상대적 속성이라고 나와 있지. 이? 지식의 상대적 속성이라고 나와 있는데, 자, 이것도 한번 뭔 내용인지 한번 봐봅시다. One of the persistent myths. 자, 끊임없는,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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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th가 뭐야? 신화, 이? 또는 믿음, 이? Of mainstream society. 주류 사회에서 끊임없는, 여러분들 myth란 단어가 뭐예요? 근거 없는 사실이야. 이? 신화가 꾸며낸 이야기 아니야. 이해가냐? 그러니까 거기서는 근거 없는 믿음 또는 또는 뭐 사라지지 않는 이렇게 해석을 한 거야. 이? 주류 사회에서 이? 없어지지 않는 근거 없는 믿음 중 하나는 이? That 이하야. The knowledge, 지식. 어떤 지식? We study in school. 학교에서 공부하는 지식이 is factual and neutral. Factual, 사실적이고 중립적이라는 것이다. 그 말이야. 다시 한다. 근데 학교에서 공부하는 지식이 사실적이고 중립적이다라는 건 뭐요? 근거 없는 믿음이다 이 말이야. 예? 학교에서 말하는 것, 학교에서 배우는 지식이 사실적이고 중립적이다. 이거는 근거 없는 믿음이다 이 이야기야. Yet 그러나 그래 그러면 막 끝나 이 말이야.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어. 예? 뭘 알고 있어? 지식이 evolves over time. 지식은 시간이 지나면서 어쩐다? 진화한다는 것. 예? 지식이 시간이 over time 하면서 어째? 진화한다는 것. 그리고 is dependent, 의존한다. 이? 어디 의존해? On the moment in history. 역사적인 순간, 이? 역사적인 순간과 the cultural reference point of the society that accepted, 그것을 받아들이는, 이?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회의 문화적인 reference 기준에 의존하고 있다라는 걸 알고 있다. 자, 다시.
우리는 지식이 진화한다라는 거, 시간이 지나면서 진화한다는 것과 이, 이 지식이라는 거는 역사적인 순간과 그것을 받아들이는, 지식을 받아들이는 사회의 문화적 기준에 어쩐다? 의존한다라는 것을 알고 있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그 이 번 뭐라고 적었냐? 우리가 진실이라고 믿는 지식이 시대적, 문화적인 가치를 포함한 상대적인 것일 수 있다 그 말이야. 이 우리가 진실이라고 믿는 이 지식이 시대적, 문화적 가치를 포함한 상대적인 것일 수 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뭐가 아니다. 영원한 것이 아니다 그 말이야. 이? 딱 정해진 것이 아니다 이 말이지. 자, 봐보자. Thinking critically, 비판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이? Involve more than just acquiring new information. 새로운 정보를 이? acquire, 요구하는 것, 받아들이기만 하는 그, 그 이상을 포함한다. 비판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새로운 정보만을 받아들이는 것, 이, 그 이상일 것이야. In order to determine, 결정하기 위해, 알아내기 위해, which facts are true and which false. 그러니까 어떤 게 사실이고 어떤 것이 거짓인지 이거를 결정하기 위한, 알아내기 위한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이는 것, 그 이상의 것을 포함하고 있다 그 말이야. 그럼 이글이 또 하고 싶은 말 중에 하나가 비판적 사고를 가져야 된다. 이것도 필요하겠지. 그러잖아. It also, 이때 it은 또 뭐야? 비판적으로 사고하는 거야. 그것은 또한 포함하고 있다. 자, 결정하는 것, 알아내는 것. 무엇을 알아내? 무엇을 결정해? 사회적, 역사적, 정치적 의미. Giving to those facts. 그 사실에 어쩐다? 주어진, 그 사실에 주어진 사회적으로 또 역사적으로 정치적인 의미를 알아내는 것 또한 어쩐다? 비판적으로 사고하는 것을 포함하고 있다. 그 말이야. This determination, 이렇게 결정하는 것, 이렇게 알아내는 것은 include, 포함하고 있다. 응? Assessing the investment, 응? 투자를 평가하는 것, 투자를 평가하는 것을 포함하고 있다.
Which the various groups may have in furthering or challenging those meanings. 자, 그 의미들을, 이, 그러한 의미들을 furthering, 멀리 더 가게 할 수 있는 것. 그러니까 발전시킬 수 있거나 또는 challenging, 또 도전하는 것. 이의를 제기할 때 투입할지도 모르는 그런 투자 등을 평가하는 것까지 포함해버린다. 그 말이야. In any particular historical moment, 어떤 특정한 역사적 순간에. 다시 한국말 다시 봐봐. 자, 이렇게 결정하는 게, 이렇게 알아내는 거는 어떤 집단이 어떤 특정한 역사적 순간에 이 그 의미를 발전시키거나 또는 아까 뭐야, 더 멀리 간다는 거 발전시키거나 challenge 도전하는 거, 이의를 제기하는데 들어갈지도 모르는 어떤 투자를 평가하는 것까지 어쩐다? 포함한다 그 말이야. 예를 들어 예를 들어 말이 어려운 거 예를 들어준 거야. 자, there was time, 때가 있었다 이 말이야. 때가 어떤 때가 있었어? When it was not widely understood. 널리 이해되지 않았던 때가 있었어. 뭐가? 지구가 둥글다라는 것이 이해되지 않았던 때가 있었다 그 말이야. Common sense might tell us that it is flat. 뭐요? Common sense, 상식에서 우리에게 지구가 어쩐다? 평평하다고 어쩐다? 말해줄지도 모르고. 응? 그러니까 어쩐다? 상식에서 우리가 지구가 평평하다고 말해줄지도 모르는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자꾸 연구를 하는 거야. 연구를 하고 뭐 그럴까? 또 이의도 제기하고 그러는 것이 다 뭐야? 투자야, 투자. 이해가? 다시 한다. 지구가 어떤 평평하다라고 계속 이어져 왔어. 근데 사람들이 조금씩 의심을 하는 거야. 어, 진짜 지구가 저 뭐 평평할까? 그러면서 어쩐다 이의도 제기하고 더 발전시켜 나가는 거. 이 자체가 뭐야? 투자다 이 말이야. 투자. 에? 자, 다시 common sense, 상식이 우리에게 지구가 평평하다고 말해줄지도 모르고 and anyone looking out over a vast landscape, 이 광범위한 풍경을 바라보는 사람은 누구든지, 이 광대한 풍경을 바라보는 사람은 누구든지 이 생각을 어쩐다고 확인받게 될 것이다. 됐냐? 뭔 말이야? 야, 광대한 풍경을 봐봐. 그 풍경이 어떻게 되냐?
원으로 돼 있냐? 평평하게 돼 있잖아. 앞에 펼쳐져 있는 것이 거기 거기 들어봐. 얘들아, 봐봐. 원이 되려면 어쩐다? 풍경이 이렇게 원으로 돼야 된다 아니야. 둘러싸야 한다 이 말이지. 근데 우리가 볼 때는 어떻게 해? 대지가 이렇게 펼쳐져 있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여? 평평하게 보인다 이 말이야. 예? 그럴 거 아니야. 이걸 봤을 때 평평하니까 아니 산이 여기에서 내 거꾸로 있냐? 그게 아니잖아. 옆에서 산이 이렇게 꼭 있냐? 이란 게 원일 거 아니야. 그게 아니라 광활한 풍경을 보니까 어째? 대지에 딱 펼쳐져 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땅, 저 지구가 어째? 평평하다라고 생각한다 이 말이야. 그러나 나오잖아. 그러나 그러나 그러니까 상식에서 지구가 평평하다고 말해주고 또 과학 엄청난 풍경을 봤더니 그 풍경이 다 어째? 땅 위에만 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어쩐다 이거 아, 지구는 평평하구나 라고 믿어버린다 이 말이야. 그러나 when scientific reasoning, 이 과학적인 이유, 과학적인 추론과 more accurate technology method, 이 보다 정확한 기술적인 방법 for measuring the earth, 지구를 측정할 수 있는 보다 정확한 기술적인 방법이 어째 등장했을 때, 나타났을 때 지식과 사실, 지구가 평평하다라는 지식과 사실은, 사실이 어쩐다? Rewritten, 다시 쓰여졌다 이 말이야. 그렇지 않다 그 말이지. 응? 그러니까 지구가 둥글 때는 그 당시의 수준, 문화적 수준, 상황으로만 봤을 때 지구가 둥글게 어쩐다? 평평하다고만 보였다 이 말이야. 근데 시대가 바뀌고 진보가 되고 아까 뭐야? 지구를 측정하는 어떤 도구들이 활발하게 만들어지면서 인공위성도 띄워보니까 어쩐다 지구가 둥글더라 이 말이야. 그러니까 시대적, 사회적 이, 이것들이 다 어째? 그때그때 다르다 지금 그 말이겠지. 이? 그러니까 주어진 문장이 지식의 상대적 속성이다 그 말이야. 상대적이다 이 말이야. 그 당시에는 평평했지만 지식이 어쩐다? 늘어나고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어째? 요즘 상황에서는 절대 평평하지가 않다 이 말이지. 응? 알겠죠?